안녕하세요. 하늘샘입니다. 2025년 12월 20일 이런 뉴스 내용이 있네요. 미국이 그러니까 2025년 12월 19일 시리아의 이슬람 극단주의 세력 이슬람 국가 IS를 표적으로 대대적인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지난주 시리아에서 미국인 3명이 숨진 데 대한 보복으로 헤그세스 미 국방부 장관은 전쟁이 아닌 복수 선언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리아의 이슬람 극단주의 테러 단체 IS에 대한 대대적인 공습에 나서는 모습으로 일명 호크아이 작전을 개시한 겁니다. 제가 이 부분을 왜 전해드리냐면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그 미국 LA에 큰 산불이 한번 났었고, 그리고 2025년 9월 10일 수요일 유타주 유타밸리 대학에서 미국 찰리 커크가 총격으로 사망을 했죠. 그러니까 저는 어떤 것이 왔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니까 미국은 다 알고 있다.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LA에 큰 산불이 일어났을 때 예수님께서 저에게 환상을 열어주셨는데, 검은 말에 그 IS, 이슬람 테러, 극단 테러 그런 자들이 검은 말에 올라탔는데, 그들이 스케치북을 딱 이렇게 펼치고 있는데 스케치북에 막 불이 일어나고 있는, 불이 막 나고 있는, 화재가 일어나고 있는 그런 화재가 막 일어나고 있는 그 스케치북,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그 부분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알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자들이 뒤에서 저격을 했는지 알고 있다는 거죠. 밝혀진 것은 아주 작은 어떤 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밝혀진 것은 어떤 한 사람, 밝혀진 것은 어떤 한 사람, 찰리 커크를 뭐 혐오하는 어떤 대학생이, 동성애를 옹호하는 어떤 대학생이 뭐 총을 쐈다, 뭐 이렇게 나왔지만 그 뒤에서 어떤 자들이 조종을 했는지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것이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다 알고 있죠. 뭐 그리고 또 2026년 1월 4일 주일날 이 내용입니다. 미국의 군사작전으로 체포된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 부부를 태운 항공기가 3일 미 뉴욕 주 뉴버그의 스튜어트 공군 방위군 기지에 착륙하고 있다. 마두로 대통령 부부는 마약 테러, 코카인 수입, 공모 등 혐의로 기소돼 뉴욕에서 재판받을 예정이며, 재판 전에는 브루클린에 있는 연방 메트로폴리탄 구치소에 수감된다. 베네수엘라 대통령 마두로. 마두로 이름이 무슨 조폭 이름 같죠? 조폭 두목의 이름 그렇게 느껴지죠? 그러니까 베네수엘라 대통령 마두로가 체포됐다는 겁니다. 마두로, 그러니까 뭐 조폭 깡패 집단의 뭐 두목 이름 같으네요. 마치 이름조차도 마두로.
마두로. 한 며칠 전에 예수님께서 저에게 트럼프 대통령을 그 가족들을 중보기도 시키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또 가족들. 트럼프 대통령을 제가 중보기도 많이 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트럼프 대통령을 중보기도 많이 해줘야 됩니다. 여기에서는 마두로 대통령 부부는 마약 테러, 코카인 수입, 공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부정선거 그런 문제도 크지요. 말을 하자면. 거짓의 산이죠. 말을 하자면 거짓의 산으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된 마두로죠. 말을 하자면 예수님께서 2026년 1월 3일 토요일 날 한국 땅에 어려움이 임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이 땅에 어려움이 임하지 않도록 교회들에게 기도하라고 전하거라. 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한국 땅에 어려움이 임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이 땅에 어려움이 임하지 않도록 교회들에게 기도하라고 전하거라. 지금 교회들은 깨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말씀을 또 해주셨냐면 누구든 어려움을 통과해야 나의 뜻에 나의 마음에 더 안착하게 되는 것이다. 안착하게 되는 것이다. 누구든 어려움을 통과해야 나의 뜻에 나의 마음에 더 안착하게 되는 것이다. 안착하다. 편안하게 자리 잡다. 또 무슨 뜻이냐면 추가로 또 말씀을 드리자면 찰싹 달라붙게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찰싹 달라붙게 된다. 누구든 어려움을 통과해야 나의 뜻에 나의 마음에 더 찰싹 달라붙게 된다. 이런 뜻으로 주셨다는 겁니다. 더 안착하게 된다. 2026년 1월 4일 날 주일날 주신 말씀은 나의 뜻에 너희들이 있는 것이다. 나의 뜻만을 위해 너희들이 있는 것이다. 2026년 1월 4일 주일날 주신 말씀은 나의 뜻에 너희들이 있는 것이다. 나의 뜻만을 위해 너희들이 있는 것이다. 어떤 말씀을 또 하셨죠? 한국 땅은 나의 뜻을 위한 땅이지 너희들의 안위를 위해서, 너희들의 안위만을 위해서 있는 땅이 아니다. 이 말씀 하셨죠? 그는 너희들이 나의 품에 되돌아오게 하기 위해 저 자리에 앉혀 놓은 것이다. 2025년 12월 28일 날 주일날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한국 땅에 고독사하는 자들이 많아질 것이다. 한국 땅에 고독사하는 자들이 많아질 것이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다는 겁니다. 이 땅에 핍절이 있을 것이다. 이 땅에 핍절이 있을 것이다. 환경 탓을 하는 자도 많아진다. 환경만을 탓하는 자들도 많아진다. 각자 도생이라는 말을 하는 자들도 많아진다. 이 말씀 하셨다는 겁니다. 이 땅에 핍절이 있을 것이다. 이 말씀 하셨는데 참 좋은 얘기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 땅에 핍절이 있을 것이다. 지금 이런 소식도 들리고 있네요. 군인들 월급도 못 준다. 병사 월급 미지급 사태 뭐 이런 내용도 있네요. 부자들은 한국 땅을 다 떠났죠. 부자들이 한국 땅을 떠났다. 그러면 그만큼 세금도 적게 들어온다. 뭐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네요. 군인들 월급도 못 준다. 아니, 군인들 월급은 줘야죠. 다른 건 몰라도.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이게 좋은 얘기가 아니라 2025년 12월 28일 날 주셨는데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렸었죠. 이 땅의 청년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이 땅의 청년들이 나의 뜻을 외면한 대가의 어려움을 겪게 된다. 그래서 제가 한국 청년들을 위해서 보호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군인들 월급도 못 준다. 우리 뭐 청년들이죠. 다 군인들이. 한국의 청년들이죠. 한국의 기둥들. 이 땅에 핍절이 있을 것이다. 이 말씀 해주셨죠. 제가 예수님께 예수님 IMF가 오나요? 12월 28일 날 주일날 이렇게 여쭤봤죠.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IMF가 온다 해도 나는 나의 뜻을 밀고 가는 하나님이다. 이 말씀을 딱 해주셨다는 겁니다. 전에 어떤 말씀을 하셨죠? 야, 여기 한국 땅 그런 좌파, 뭐 주사파 이런 애들이, 이런 자들이 한국 땅을 끌고 가면 멀쩡한 집이 푹 꺼진다. 이런 말씀도 하셨죠. 그래서 나의 뜻에 너희들이 있는 것이다. 나의 뜻만을 위해 너희들이 있는 것이다. 우리 한국 땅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지금 이 땅에 어려움이 임하지 않도록 교회들에게 기도하라고 전하거라. 이 말씀 하셨죠? 여기에서 깊은 말씀을 제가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또 이 씨가 중국 갔죠. 저는 이 씨가 그 마두로가 그렇게 될 거라는 거를 다 알고 있었을 거다. 이것이 왔다는 겁니다. 미리 알고 있었는데 말을 하자면 뭐 본인도 두렵죠. 본인도 안다는 겁니다. 본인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렵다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전에 예수님께서 이 씨는 시진핑과 하나가 되려고 할 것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죠. 다 끼리끼리 붙는 겁니다. 끼리끼리. 다 이것이 영적인 문제죠. 중국은 붉은 용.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다 끼리끼리 붙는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려움이 임하지 않도록 교회들에게 기도하라고 전하거라 이 말씀을 왜 해주셨냐면, 마두로는 쉽게 저렇게 체포가 됐는데 전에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야, 그 자는 쉽게 내려올 자가 아니다. 생화학 무기를 동원할 자이다. 뭐 이런 말씀도 하셨다는 겁니다. 참 이러한 부분은 전하기도 어려운데 제가 어느 때는 아유, 성경 말씀만 전할까 뭐 이런 생각도 든다는 겁니다. 근데 또 주신 말씀을 저는 또 그대로 전해드려야 되는 사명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진짜 한 사람도 한 사람도 어떤 피해가 입지 않도록 우리가 중보기도 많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국 땅에 어려움이 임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이 말씀 하셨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은 정말 기도하시는 분, 깨어서 기도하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그분들의 연락처를 알고 있다면 그분들에게만 딱 전화해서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참 이렇게 또 전해야 되는 또 몫이 있어서, 문제는 한국교회가 문제라는 겁니다. 한국교회가 문제라는 겁니다.
2025년 12월 9일 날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냥 중보기도만 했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중보기도 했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중보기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그리고 한국 땅에 어떠한 위험이 임하지 않도록, 그래서 한 사람도 피해보지 않도록, 잘못되지 않도록 이렇게 중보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보호기도. 트럼프 대통령 그 가족을 위해서 또 중보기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중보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2025년 12월 9일 날 예수님께서 저에게, 제가 한국 땅을 놓고 막 중보할 때 예수님께서 저에게 어떤 말씀을 탁 해주셨다는 겁니다. 좋은 쪽으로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제가 이 부분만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얘기를 해주시면서 좀 좋은 쪽으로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좋은 쪽으로. 2021년 3월 3일 날 예수님께서 저한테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2021년 3월 3일입니다. 이 땅을 다시 수호하기 위해서 전진해야 될 아들이니라. 트럼프 대통령을 이렇게 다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2021년 3월 3일 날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이 땅을 다시 수호하기 위해서 전진해야 될 아들이니라. 말을 하자면 트럼프 대통령은 어떤 사명이냐. 북한도 마찬가지고 뭐 베네수엘라 뭐 이런 나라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러시아 같은 이런 공산주의 국가, 그리고 또 공산주의 국가로 장악된 그런 나라들, 복음이 어떠한 흑암의 세력들의 그 철의 장벽이라고 할까요? 철의 장벽, 그런 철의 장벽을 무너뜨리고 그들의 장벽을 완전히 허물어뜨리고, 그래서 그 장벽이 완전히 진멸되고 복음의 문이 다 열리게 하는 그런 사명이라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러면은 그런 철의 장벽, 흑암의 세력의 그런 철의 장벽을 제거하는 그런 사명이죠. 말을 하자면. 2021년 3월 4일 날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미국 교회들이 나의 뜻을 위해 많이 부르짖어야 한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미국 교회들이 나의 뜻을 위해 많이 부르짖어야 한다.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한테 주신 그때 말씀은 욥기 23장 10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 말씀을 딱 주셨죠. 나의 뜻을 어긴 자들에 의해 많은 저격을 당한 자이다. 2025년 1월 17일 내가 트럼프를 택하여 세운 것은 중동에서 이스라엘을 세우기 위한 것이다. 중동에서 이스라엘을 세우기 위해서 트럼프를 미국 대선에서 압승하게 한 것이다. 트럼프가 향방 없이 가는 자가 되지 않도록 중보를 많이 해줘야 한다. 트럼프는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세운 자이다. 트럼프 대통령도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죠. 귀에 또 총 살짝 뭐 스쳐 지나갔죠. 총알이. 그때 유세 현장에서 어떤 소방관이 사망했다는 겁니다. 그 총을 맞고. 그리고 찰리 커크도 사망했죠. 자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한테 자꾸 말씀하시는 거죠.
가끔 가다가 저는 찰리 커크 그 아내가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에리카 커크죠. 에리카 커크. 그 찰리 커크 부인이 에리카 커크죠. 생각이 가끔가다 난다는 겁니다. 중보기도 해주라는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땅 밟고 살고 있지만 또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전하다가 사망해서 천국에 가 있다. 이렇게 또 우리가 위안을 삼을 수 있지만 땅 밟고 사는 우리는, 우리 인간은 이제 생각이 나지요. 또 아이들도 어리고. 그래서 그 에리카 커크가 이렇게 가끔가다 생각이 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또 생각도 나게 하시는 거죠. 기도해 주라고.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죠. 긍휼의 하나님. 그러니까 저는 한국 땅에 많은 어려움이 임하지 않고 어떠한 자도 잘못되지 않는, 피해보지 않는 그걸 중보해야 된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 교회가 너무 깨어있지를 못하니까 이런 것도 온다는 거죠. 한국 교회 그 제약을 어떠한 그 또 피값으로 치러야 되는 경지까지 잘하면 갈 수도 있겠다. 이것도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그런 것까지도 우리가 중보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2025년 8월 30일 토요일도 한국 땅이 혼란의 땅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한국 땅은 나의 뜻을 어긴 자들에 의해 이런 어려움이 임하는 것이고 나의 뜻을 어긴 자들에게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것이다. 그냥 경각심만 주면은 괜찮은데 어떠한 사람들이 피해보지 않도록, 어떤 사람들이 또 피해보지 않도록 그것을 중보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2025년 10월 28일 화요일도 한국 땅에 많은 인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많은 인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이런 말씀을 자주 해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이 땅에 어려움이 임하는 것은 책망의 어려움이니라. 책망의 어려움이니라. 책망, 잘못을 나무라거나 꾸짖으며 못마땅하게 여긴다. 혹독한 체벌이다. 이런 말씀도 드렸죠, 제가. 혹독한 체벌. 나는 이 땅의 주의 종들에게 많은 책임을 물을 것이다. 나를 따르지 않은 것에 대한 막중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한국 땅이 괴로운 땅이 되었다는 것은 주의 종들이 나의 마음을 괴롭게 했기에 한국 땅이 이 고초를 당하는 것이다. 오히려 이 땅에 화를 부르는 주의 종도 있다. 오히려 이 땅에 화를 부르는 주의 종도 있다. 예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너희들에게 책임을 묻는 하나님이라는 것도, 하나님이라는 것도 알아야 한다. 이 말씀하셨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마두로가 체포된 걸 다 미리 알았겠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저 같은 경우에는 눈을 열어서 그 사람을 어떤 영이 잡고 있나 딱 이렇게 주신다는 겁니다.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눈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보여주시냐, 대적기도 하라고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저도 놀랬죠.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곳이 잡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철의 자석이 달라붙도 그렇게 달라붙는다는 겁니다. 이게 다 영적인 그런 문제라는 겁니다. 영적인 문제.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한국교회가 엎드려서 지금 하나님 한국 땅 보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렵고 힘든 혼란스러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유튜브 동영상 있는 거 보시는 거 좀 자제하시고 꼭 뭐 굳이 제 동영상 안 들으셔도 됩니다. 그냥 지금의 때는 골방으로 들어가셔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지금 한국 땅에 큰 혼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땅의 청년들이 나의 뜻을 외면한 대가의 어려움을 겪게 된다. 이 말씀을 하시는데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제가 말씀드렸죠. 2025년 12월 27일 토요일 날 새벽 4시 50분에 한국의 청년들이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이 말씀을 주셨고 2025년 12월 28일 주일날 이 땅의 청년들이 나의 뜻을 외면한 대가의 어려움을 겪게 된다. 이 말씀을 또 주셨다는 겁니다. 반복적으로. 군인들 월급도 못 준다. 병사 월급 미지급 사태. 참. 아니 군인들 월급을 먼저 줘야죠. 우리 청년들 기가 꺾이게 월급을 안 주면 어떻게 합니까? 그것도 군인 월급을. 이 땅의 청년들이 나의 뜻을 외면한 대가의 어려움을 겪게 된다. 이 부분에서도 그 전세 사기, 그것도 여기 들어가지요. 청년들 전세 사기 많이 당해가지고 살자로 간 그런 청년들도 많다는 겁니다. 지금 또 뭐 일자리도 없다. 그래서 지금 알바자리도 뭐 없다. 뭐 이런 이야기도 들리고 있고. 야, 우리 어른들이 참 가슴을 치면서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가슴을 치면서. 아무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또 트럼프 대통령 그 가족들을 위해서 중보해야 된다는 거죠. 사도 선다가 어떤 말을 했냐면 2025년 8월 26일 날 어떤 말을 했냐면 주님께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미국 트럼프 기도하라. 트럼프 대통령 암살 시도가 또 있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장악이 됐죠. 그래서 미국의 그런 항공기 사고가 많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항공기 사고. 미국 뭐 트럼프 대통령은 다 알고 있겠죠. 다 알고 있다는 거고, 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2025년 2월 28일 금요일 날 아침 환상에 기도하는데 환상을 딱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보이고 그 트럼프 대통령 주위에 있는 사람들, 그런 자들이 다 위아래 군복을 딱 입고 있는 모습, 군복을 위아래 다 입고 있다는 겁니다. 모자까지 딱 쓰고 무장을 했다는 겁니다. 그 모습을 딱 보여주셨죠. 그리고 군복 입은 그 가슴에 군복 입은 가슴에 그 별, 노란 별, 큰 별이, 별 마크가 다 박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얼굴이 보이는데 울그락불그락한 그런 얼굴이 보였다는 겁니다. 근데 완전히 무장을 했죠. 전투, 태세, 훈련 돌입을 하기 위해서 완전히 그 무장을 한 상태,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죠. 한 사람은 칼을 들고 있고 한 사람은 군복 입고 다 군복을 입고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칼을 들고 있고 어떤 사람은 총을 들고 있고 어떤 사람은 방패를 들고 있고 이런 식으로 다 그 모습을 보여주셨죠. 그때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보이고 트럼프 대통령 주위에 있는 사람이 군복을 입었다는 겁니다. 가슴에는 별 마크가 딱 있고 노란 별이 뒤쪽으로 그 안 좋은 그런 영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셨죠. 그건 뭐냐? 예수님께서 중보기도 해라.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을 중보기도 해라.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 중보기도 해라. 그리고 그 악한 영, 그런 영들이 또 그런 방해하는 영들이 있죠. 방해하는 영들 대적기도 해주거라. 이렇게 보여주신 거죠. 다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제가 기도를 하는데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딱 생각이 나는 겁니다. 이 생각을 하는 것도 예수님이 딱 주시는 거죠. 그때 트럼프 대통령을 딱 생각나게 해 주시더니 그 환상을 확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환상을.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을 생각나게 해주시더니 딱 열어서 트럼프 대통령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 딱 보여주셨다는 거죠. 군복을 다 위아래로 입고 있는 모습. 제가 이 부분은 안 전해드린 것 같은데 2025년 3월 20일 목요일 날 제가 윤석열 대통령님을 기도하는데 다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사망 권세를 이길 힘을 받을 자이다. 사망 권세를 이길 힘을 받을 자이다. 사망 권세를 이길 힘을 받을 자이다. 이 말씀하셨죠. 사망 권세를 이길 힘을 받아야 하나님 뜻을 이루죠. 그렇죠? 제가 많이 주신 부분이 있는데 안 전해드린 부분이 좀 있다는 겁니다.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리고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 2025년 3월 20일 목요일 날 이 말씀을 해주셨죠. 윤석열 대통령이 이 땅을 위한, 한국 땅을 위한 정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 이 말씀하셨죠. 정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 시편 51편 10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말씀 있지요. 윤석열 대통령이 한국 땅을 위한 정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 이 말씀하셨죠.
이 뜻은 성령님에 의해서 변화된 심령을 가져야 한다. 연단이다, 연단, 연단. 지금은 연단이죠. 풀무불에서 연단 중이다. 이런 말씀하셨죠. 한국 땅을 이롭게 하는, 한국 땅을 이롭게 하는, 이롭게 해야 한다는 이런 말씀을 주셨고, 악한 병에 든 자들 다 처리해야 된다. 그러려면 강하고 담대함이 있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말씀을 또 해주셨냐면, 사망의 영이 그를 가지고 놀았던 것에 대한 불의에 대한 분노가 일어나야 한다. 이런 말씀도 하셨죠. 의로운 분노, 정의로운 분노가 일어나야 한다. 고린도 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한국 땅은 죽을 고비를 많이 넘긴 땅이다. 파란만장한 땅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을 해서 연단을 많이 받으며 온 땅이다. 한국 국민들은 무지하다. 근데 한국 국민들은 무지하다. <laughs> 이런 말씀도 하셨죠. 이 부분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만. 또 안 전해드린 부분도 있습니다. 전해드리지 못한 부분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김용현 장관님, 그분이 참 마음에 들었다는 겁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마음에 들었다는 거죠. 왜냐, 그 국회의원, 그 국회에서 그 청문회 하시는 모습을 봤는데 아주 군인이시죠. 그분 군인 출신이신데 굉장히 그 말하시는데 막 말에 힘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힘이 딱 아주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김용현 그분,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셨죠. 이분. 전 이분이 마음에 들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좀 말하는데 힘이 넘치시는지. 솔직하게 이런 말씀드리면 뭐하지만 이런 분들이 대통령, 이런 분이 대통령이 되셔야 된다. <laughs> 막 이런 생각을 했죠. 개인적으로. 이런 분이 대통령이 되셔야 한다. 이런 제목도 있네요. 누구와 차원이 다른 진짜 장관. 김용현 국방부 장관. <laughs> 전 이분이 대통령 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했다는 겁니다. 이런 분이. 다 뭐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하나님 뭐 뜻과 계획 속에 우리가 있고 하나님 뜻으로 해서 다 우리 각자 있는 건데, 저는 이런 분이 결기가 대단하신 분, 이런 분이 좀 대통령이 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저 개인적으로 뭐 윤석열 대통령님 순하시죠. 윤석열 대통령님은 좀 순하신 그런 분이죠. 중보기도를 많이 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눈을 열어서 많은 걸 알려주셨고 보여주셨는데, 이씨냐 뭐 윤석열 대통령님이냐 할 때 대선이 있었죠. 그때 중보기도 많이 해드렸죠. 근데 어떤 마음이 이렇게 왔었냐면, 아, 윤석열 대통령님은 지금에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아, 윤석열 대통령님은 아, 대통령 대통령 하시다가 어려운 일을 당하시겠다. 그러니까 대통령 자리에 끝까지 다 일을 마치기가 어렵겠다. 이것이 계속 중보하는데 그것이 왔었다는 겁니다. 뭐 동영상에다 말은 못하겠고, 아, 이분 끝까지 좀 대통령 일을 다 마무리하기가 어렵겠다. 이것이 왔었다는 겁니다. 말은 못하겠고 대통령 일을 다 마무리 못하겠다. 저는 이것이 왔었죠. 동영상으로 말은 못하겠고, 제가 오죽하면 또 이런 말도 했죠. 아유, 집에 가서 개나 키우시지 왜 나오셔서 뭐 이런 말도 한번 했죠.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저도 뭐 웃자고 하는 얘기보다도 사실은 지금 지나고 나서 뭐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뭐 웃자고 하는 얘기는 아니지만 하도 그냥 나라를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니까 그런 소리까지 했는데, 아무튼 하나님은 윤석열 대통령님을 연단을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풀무불에서. 그 말씀도 하셨죠. 풀무불에서 내가 연단 중이다. 연단하고 있다. 이 말씀 하셨죠. 아, 뭐가 됐든 앞에서 이끄는 사람이 잘 이끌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은 하나님 뜻을 이뤄야 되는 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윤석열 대통령님을 연단하시는 거고, 하나님께서는 한국 교회들이 좀 기도하고 좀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걸 원하시는 거죠. 다 모든 것은 한국교회 때문에, 한국교회 주의 종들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무진장 겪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더 어려워지면 안 된다는 거죠. 말을 하자면 중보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중보기도 우리 정신 차리고 많이 해야 됩니다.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